자, 한농화성이 좀 주가가 좀 오르다가 다시 또 주춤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자, 2차전지 관련주, 자, 리튬, 전고체, 뭐 니켈 다 통틀어서 봤을 때 여러분 여기서 상위 뭐 에코프로 계열사랑 뭐 이수나 뭐 이런 거 빼고는 저는 싹 다 그냥 작전주라고 봐요. 이거는 보세요. 한농화성이 전고체 관련주잖아요. 근데 얘들은 그냥 테마로 엮였을 뿐이지 실제로 전고체로 벌어들인 수익이 얼마나 될까요? 없어요, 거의 진짜. 지금 보세요. 재무도 매출로 줄어들어, 영업이익도 줄어들어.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개발하다 보면은 당연히 돈이 버는 게 적어진 거 아니냐. 영업이익은 줄어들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뭐 이제 연구개발 비용 쓰면서 뭐 하다 보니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근데 매출액이 21년, 22년 점점 줄어가는 건요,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그러면 결론은 뭐냐? 얘는 그냥 테마 형성 돼가지고 엮여서 그냥 올라가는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 제자리는 여기란 거예요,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토요타 같은 경우도 10분 만에 1200km를 충전해서 갈 수 있는 전고체 배터리 실용화한 얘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쭉 올랐다가 지금 다시 이제 테마 거품 살짝 빠지면서 이런 분위기가 나오는데, 생각해보세요, 진짜. 저는요, 이 세력들이 이런 여러분들이 이 2차전지 관련주에 너무 이 생각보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작전도 치기 쉬운 거예요, 애들이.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특징이 뭐예요? 세력이 존재하죠. 작전이 난무해요. 자, 테마 형성이 너무너무 잘 됩니다. 자, 이 세 가지 때문에 이 한농화성이 뜨는 거예요. 이 한농화성 같은 게. 아, 이수 스페셜 케미칼 보세요. 이수화학도 마찬가지고, 이수화학은 원래 바닥 다시 쳐야 돼요. 떨어져 나갔잖아요. 이수화학을 올렸던 그 사업부가 떨어져 나갔으면 떨어져야 되잖아요. 자, 무튼간에 이 한농화성 같은 경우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얘는요, 당분간 단타로만 진행하세요. 진짜 단타로만 해야 돼요, 여러분들. 괜히 계속 물고 있다가 여기 괜히 고점에서 떨어져서 여기서 손절치고 다시 아씨 이제 오르네 여기서 사지 마시고. 이 사람이요, 손해를 보고 있으면요, 정상적인 판단이 흐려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처음에 못 먹었으면 아예 안 들어가요. 맞죠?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시기를 겪었고 저도 이전에 깡통 많이 찼어요. 제가 치면서 느낀 게 뭐냐, 이거예요. 솔직히 이 심리, 인간이면요, 아무리 날고 긴 놈도 인간이면요, 자기 돈 손해나고 있을 때, 마이너스 나고 있을 때 정상적인 판단 안 돼요. 아무리 10년, 20년 저기 여의도에 가가지고 자기들 돈 이렇게 태워보라고 말해보세요. 그 새끼들도 막상 지 돈 꼴고 있으면요, 진짜 난리 나요. 그 옛날에 TV에서 이런 얘기 있었거든요.
자기들은 마이너스 할 때 펀드 매니저들은 이 보기 힘들어가지고 야동 본대요, 업무 시간에. 근데 아무 말도 안 한답니다. 자, 이거는 뭐 별 <laughs> 다른 얘기인데, 자, 아무튼 간에 한농화성 같은 경우도, 자, 이게 세력주냐면은 세력주처럼 우리가 거래를 해야 돼요. 세력주는 세력주에 맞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이런 거는요, 보통 두 번에 세 번 정도 해먹습니다. 맞죠? 근데 이게 지금 작전을 할 수 있는 이게 좀 환경이 잘 되어 있는데 마침 뭐 있어요 지금 5개 종목 하한가 때리는 주가도 또 나왔죠. 이것 때문에 세력들이 활동하기 생각보다 어렵다. 자, 지금 2023년에 대표적인 세력 작전주가 뭐뭐 있어요? AI, 그 다음에 2차전지, 로봇은 갑자기 너무 빨리 빠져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좀 많이 해먹었죠. 결론적으로 이렇게 한 번 해먹고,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 두 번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 번 크게 떨어졌으니까. 그럼 마지막 한 번 남았다는 건데, 이게 이 한 번을 먹고 한 번 더 갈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 적자인 기업이 무슨 이렇게까지 높은 주가 유지합니까? 맞잖아요. 이 바이오주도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전구체 기업이 뭐 한농화성 하나뿐이에요, 여러분들. 실제로 전구체로 수익을 벌어들인 회사도 더 있는데, 아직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도 괜찮아요, 글로벌적으로. 근데 중국이 아직까지는 물량이 최고입니다. 그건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잠시만 단타로 진행하셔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항상 수급을 먼저 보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요, 매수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봉이, 아니 매수가 많으면 당연히 플러스 아니야? 마이너스 끝난 경우도 있어요. 반대로 매도 물량이 많은데 플러스로 종가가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양봉으로. 이러한 수급이 붙으면요, 얘들이 안에서 통정거래 했다는 얘기거든요. 아니 매수가 압도적으로 많은데 어떻게 그게 되냐 이거예요. 안에서 통정거래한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항상 속으니까 항상 수급표 잘 보고 그런 게 나타나면은 어떻게 된다? 이제는 그때 쓸 주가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는 매집을 좀 해놓고 그때까지는 계속 단타로 진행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다 구별을 아직까지 잘 못하실 거, 제가 말씀을 드려도 잘 못하실 거예요, 분명히 그거는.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제가 함께 매매를 하면 어떨까 해서 제가 카톡방을 하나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한농화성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놨는데, 저와 함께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 저와 함께 매매를 하자 이거예요. 한농화성을. 한농화성 같이 매매하면서 이제 제가 중간에 이런 수급 시그널 오면은 바로 말씀드리고, 장중에 단타로 계속 하다가 어느 순간에 제가 아, 단타 스톱하고 지금부터 물량 매집을 할 거니까 다들 물량 홀딩하세요 라고 시그널 드릴 거예요. 저는 근데 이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이 수급표를 매번 못 본다는 거죠. 그래서 좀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잘 모르시면 저를 좀 도움을 받고 러닝메이트로 삼고 좀 이용을 하셔라. 그래서 카톡방 초대 링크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자, 한농화성 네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카톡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로 들어오셔서 이 세력 작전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수익을 벌고 매매를 하는지 이것도 배워보시고 수익도 버시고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대 링크 받으시면 되고, 자, 그런데 뭐 직장 생활 하시느라 사업하시느라 뭐 이제 집안일 하시느라 카톡방이 불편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이 카톡방 못 들어오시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한농화성 대응 전략 자료집인데 제가 여기에 1차, 2차, 3차 목표가 설정해놨고 이제 추가 매수를 어디에서 해야 되는지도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이때는 세력이 매도한 자리예요. 자, 세력이 매도한 자리는 뭐냐? 뭘 뜻하냐? 이렇게 떨어지는 걸 의미해요, 여러분들. 이때는 우리 물량을 절대 보유하면 안 돼요, 진짜. 다들 보유를 해서 이 큰일이 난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이라도 제가 이 수급을 적어놨으니까 이때는 무조건 매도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무조건 팔아야 된다. 그래서 이것 때문이라도 이 자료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카톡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이 한농화성 적은 다음에 자료라고 두 글자만 더 적어서 6글자 한농화성 자료, 네, 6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는 꼭 보시라고 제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특히 어려운 거 없어요. 잠시 단타 진행하다가 수급 붙으면 다시 한번 가면 되니까 그렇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MACD도 뭐 제가 뭐 이런 세력 작전주는 제가 진짜 자신 있게 해요. 자, 이 세력 뒤통수 치는 거는 전문입니다. 자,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지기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진짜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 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teacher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teacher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